이거 솔직히 여기 인형 이렇게 딱 하고 딱 나타나는 게 뭐가 무섭냐? 저번에 완전 처음이어서 그래 진짜. 바로 옆에 있네요. 바로 옆에 있네. 자, 새소리. 와, 두 번째 밤인데 이렇게 심해? 어? 두 번째 밤인데 이렇게 심해? 야, 이거 오기로라도 깨자. 아씨, 안 놀라고, 안 놀라려고 하는데 저게 소리하고 같이 들리니까 이게, 와, 이게 사람을 이렇게 만드네, 애가. 이 망할 놈이. 어? 엄마. 엄마. 3% 남았어. 3% 남았어. 2%. 2%. 2%. 2% 부족하다. 어? 2% 부족할 때. 야, 이거 1% 남았는데. 어떡해요. 이거 어떡해. 이거 어떡해. 1%. 1%. 0%. 하지마. 야! 아, 왜, 뭐하게. 뭐야? 얼른 해, 얼른 해. 뭔데, 이거 처음 보는데? 왜? 뭐야, 이거? 게임 끝? 뭐야? 버그인가? 야, 이걸 끝까지 깬 사람이 있어요? 어? 이걸 끝까지 깬 사람이 있는 거야? 한국에? 와, 대단하다. 진짜. 지금 잠깐 내 몰골 좀 한번 볼게요. <laughs> 내 몰골 좀 한번 보자. 한 10년은 늙은 것 같아. <laughs> 한 10년은 지금 늙은 것 같아요. 와, 완전 삼룡이 됐네, 삼룡이.